아, 근데 쟤네도 이제 뭉치니까 세다. 역시 아 역시 우르르르 게임이야 진짜. 아, 우르르르 하는 순간 우르르르 하는 팀이 이겨버리네. 아니 뭐해, 다다다닥 맞고 싶냐고, 화폭 맞고 싶냐고 임마. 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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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 막아버려. 다다다다. 그렇지. 바로 쉴드 꿀잼까지 안 죽어. 뭐야 이거. 엉? 틸다 틸다 마틸다 살았네. 쟤네는 이제 뭘 하든 만약에 여기서 마틸다 조이도 올라가잖아요. 게임하기 싫어질 거예요. 왜 저거 밴 안 했음? 왜 저거 픽 안 했음? 그거 나오거든요. 분란 조장 픽이에요 얘네들이. 올려줘 빨리. 그렇지. 아니 그리고 루녹스는 아이디가 하이퍼 only면서 왜 하이퍼 안 가? 어 빨리 시비 걸어. 너 아이디가 하이퍼 only인데 너 하이퍼 안 시켜줬잖아. 너, 너 팀이 너 무시한 거야 지금. 지금 루녹스는 자신이 무시당한지도 몰라요. 아 빨리 싸워 빨리. 여기서 이제 일 킬 저쪽 팀 하이퍼가 뭐야 게임을 좀 못한다 이러면 이제 루녹스는 열받을 수밖에 없어요. 이거는 집요하게 들어가야 돼. 일단 시작하자마자 화폭 갈기고 시작합니다. 이거 초반에 일 스킬 풀딜이랑 일 스킬 세 방 따다닥이랑 패시브에다 화폭 맞으면은 반피 이상 까이거든요. 이거 초반에 애매해요. 우리 팀을 도와줘야 되는데 이거 집은 또 가야겠고 그것 때문에 좀 애매해지거든요. 그렇지. 쭉 모아서 와, 저 거리 안 주고 오는 거 봐. 와! 와, 얄미운 거 봐봐. 아, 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. 이대로 안 물러. 어, 잠깐만. 너 설마 미는 거 있니 혹시?
Kill you makes you
어어어, 쟤 미는 거 있나 본데. 뭐야? 아이, 가. 그렇지. 가. 아프잖아. 탱커 먹어. 경험치 못 먹었잖아 너 때문에. 야, 아, 나 레벨 일이야. <laughs>
Don't ever look back.
와, 무빙에 압도당했네. 아, 역시 역시 티그리엘. 역시 갓그리엘이야. 탱커 하면 역시 티그리엘이야. 아, 저것도 도와줄 수가 없는 게, 아니 레벨 내가 이 레벨이었으면은 뭐야 대시하면서 들어가서 도와줬을 텐데 그것도 안 되니까 아깝다. 나이스. 그리고 혼자 잡아버리네. 가라 가라. 세 방 맞기 전에. 이거 겁나 아프다. 자, 로밍이나 다녀야죠. 어차피 항아는 거의 죽을 일 없을 거고 좀 때려놔주면은 순이 이제 압도적으로 못 들어와요. 막말로 궁 쓰고 죽일 생각일 건데 도태 쓴 다음에 그 각이 안 나오거든요. 왜? 내가 쉴드 써줄 거거든. 어딜 도망가 임마. 그렇지. 아, 근데 지금 좀 패놨어야 되는데. 근데 이거 항아 이렇게 되면은 그거 될 텐데. 나중에 순화 때 궁도태각 맞을 텐데. 이거 봐봐. 이게 뭐 있어. 괜찮아. 내가 쉴드 주잖아. 걱정은 하지 마. 쉴드 제곱이니까. 너는 그냥 흡사 그냥 레 뭐야 안젤라가 궁 쓰 뭐야 궁 써준 그런 느낌 날 거야. 그리고 이게 로밍 간 다음에 제일 안 좋은 게 뭐냐면은 로밍 간 다음에 미니언 먹고 나오는 거 있죠. 자, 그거만큼 개토악질 나오는 게 없거든요. 야, 화폭샷! 그렇지! 놓치지 않는다니까. 오지마. 화폭살인마야. 뜨겁잖아. 일로와 일로와. 어, 나다다다. 그렇지. 탱커고 뭐고 다 찢어버려. 딜 봐봐요. 에? 뭐가 너도 세 방 맞고 싶냐? 데미지 확인만 해봐. 에. 평타도 한 대 맞아봐. 그렇지.
다 같이 찢어지는 거야. 아니, 티그리엘이 좋은 게 다이브가 너무 좋아요. 저 티그리엘 패시브가 포탑까지 한 대 막아버리니까, 아니, 다이브 할 때 티그리엘만고도 역겨운 애가 없어요. 저기 사라졌어요. 응, 안 무서워. 야, 적, 야 친구들아, 적들이 사라졌대. 아싸, 악의 고석까지 떴다. 이게 첫 번째 그거잖아요. 바로 쉴드 꿀잼. 첫 번째 전성기가 악의 고서 떴을 때잖아요. 이거 돌돌이 한번 써야 되는데 쓰고 싶은 애가 아무도 없네. 그렇지, 너한테 쓸 거야. 아, 그렇지, 간다. 옷만 벗어봐. 옷만 벗어봐. 바로 쉴드 꿀잼. 그렇지. 아, 젠장. 어, 쉴드 꿀. 어. 아, 근데 레 뭐야, 마틸다가 그래가지고 그게 유행했죠. 그 뭐야, 탱 마틸다. 그게 한창 유행했었죠. 궁 쓰는 동안 안 죽으려고. 그리고 궁 쓰고 잘못 들어가면은 그냥 지가 던진 거밖에 안 되니까 그거 방지하려고도 많이 했죠. 그거 탱 마틸다를 들어가도 버틸라고. 아, 설마. 아, 아 조이도 때려. 아, 조이도 때려. 아, 나 그냥 끌려온 거야. 제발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, 진짜 제발. 안 미안해, 자식아. 너 싸움 잘해? 싸움 잘하냐고. 아, 깜짝이야. 아빠 오지게 하네 진짜. 어, 뜨거워. 아, 우리 근데 압박당하면 안 되는데. 우리가 원래 초반에 오지게 센 거 아니야? 야, 근데 방금 이순신 궁극기로 더블 킬 할 뻔했다. 아니, 근데 저는 마틸다 탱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해본 적이 없어서. 야, 이거 뭉쳐야 돼. 야, 쟤네 오지게 우르르르 해. 아, 요즘 이게 문제야. 아니, 이러니까 자꾸 코로나 안 줄어주는 거야. 아니, 모바일 레전드도 삼 인 이상 금지해야 된다니까요. 뭐야, 어떻게 알았어 이거? 엉, 화폭 먹어? <laughs> 어디서? 아니, 뭐야. 집합하지 말라고. 삼 인인데 쉴드 꿀잼. 내 친구 내가 지켜. 팽싱하고. 아, 평타 꿀잼 하려다가 실패했네. 아, 이거 어시 먹었어야 되는데 방금. 아, 방금 어시도 못 먹어가지고. 야, 순이 이제 항아한테 안 죽을 거 아니까 전방 압박해버리네. 마틸다는 또 버티거든요.
I can't get more excited to get your wing now.
보여줘야겠다. 뭐 나중에 저는 어차피 그 뭐야, 오라클까지 갈 거라서.
We better be on even playing.
일로 와봐. 어어어, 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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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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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건드릴게, 안 건드릴게. 셀레나 도태요? 아, 저는 근데 셀레나 하면 저도 도태밖에 안 들어요. 할 줄 몰라가지고.
Side.
얘가 문제야. 항상 뒷마무리를 티그리엘이 깔끔하게 해버리네. 초반 막 압박하고 그런 거는 그렇게 안 무섭거든요? 아니 근데 그거 끝난 다음에 들어오는 게 너무 치명타로 들어와. 그 있죠? 그 얄밉게 들어오는 거. 살았다 싶었을 때 와가지고 포탑에 가, 뭐야 갖다 박아버리는 거. 아, 그게 너무 얄밉게 들어와. 아예 오신 분들 어서 오세요. 일단은 예, 사이보그는 일단 죽은 거 같고, 일단 여기서 라인 좀 먹어주다가. 혹시 거북이 먹고 있니? 거북이도 안 먹네? 근데 미안한데 나 벌써 합류해버렸는데? 우리도? 우리도 합류했는데? 뭐, 아, 이거 아플 거야. 야, 니네 계속 이거 누적되는 거야, 데미지. 탱커가 먹고 찢어버린다니까. 가. 아이, 내가 쉴드가 몇 개인데 죽겠니?
저 뭐야? 궁 써버려? 궁 써버려? 돌돌이 이제 뭐 갖다 박아버려. 따다다닥이다 임마. 그렇지. 어딜 뛰어? 어딜 도망가. 화폭 먹어 임마. 그렇지. 뭐야 이거? 응, 쉴드 꿀잼? 잘 가시고요. 그렇지. 뭐야? 우리가 안 뭉쳐서 그렇지 뭉치니까 오지게 센데?
You in a glance.
돼? 어? 아 근데 내가 아 근데 또 포옹하기로는 또 마틸다가 폭딜 폭딜 빡폭딜이 없어가지고 그게 좀 애매하네. 비궁 없는 루녹스는 이제 죽어야죠.
Brave have the courage to confront
루녹스는 좋죠. 그 쟤는 좀 루녹스는 좀 매니아층이 많은 캐릭터라서 다루는 사람들만 많이 다루는데 잘 다루는 사람 나오면은 진짜 다른 미드 암살 필요 없어요. 혼자 캐리하는 애라서. 저것도 이제 top 가가지고 기가 막히게 아 이거 킬탄 좀 하려 그랬더니 사방팔방에서 킬 소식이구만. 이러면 게임하기 싫어지거든요. 요거 맞으면 더 싫어져 임마. 그렇지. 아 이거 사거리가 안 닿네.
the better be on the road, Clint.
봐봐요. 지금 루녹스 바쁘게 움직이는 거 봐봐요. 압박당하는 거 알거든요. 그럼 뭐해. 할 수 있는 게 없는데. 나이스. 뭐야 이거. 간다. 돌아버려. 돌아버리기 잼. 살았다 싶었을 때 따다다닥. 그렇지. 마지막 화폭까지 깔끔하게. 나이스. 내가 화폭 맞춰놨어. 아, 피했나 보네. 아, 나 너무 아픈데? 잠깐만. 아, 아 이거 오라클 안 가고 불멸 가야겠다. 여기서 이거 포탄 못 밀면은 손해인데? 아, 돈, 돈을 쥐고 있어서. 아, 포탄 밀어야 되는데 이거 여기서. 아, 근데 솔직히 카구라가 스킬도 사기인데 기방도 좋고 일단 걔는 생존기 때문에 적작 끼고 막 좋은데 일단 엠브이피 받기가 워낙 좋아가지고 카구라가. 자, 점수 올리는데 또 카구라만한 애가 없긴 해요. 아, 근데 쟤네도 이제 뭉치니까 세다. 역시 아 역시 우르르르 게임이야 진짜. 아, 우르르르 하는 순간 우르르르 하는 팀이 이겨버리네. 아니 뭐해. 다다다닥 맞고 싶냐고. 화폭 맞고 싶냐고 임마. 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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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다 박아버려. 다다다닥. 그렇지. 바로 쉴드 꿀잼까지 안 죽어. 뭐야 이거. 엉? 톡 쳐버리면 되나요? 톡 쳐버리면 되냐고 임마. 저 잡아. 아니잖아. 내가 잡으면 안 되냐? 한 입만. 아, 한 입만 주지. 저 또 예측 못한 타이밍에 들어가서. 아, 근데 다 보였다 얘 때문에.
You in a glance.
한타 이겼네. 우리도 그냥 무섭게 그냥 한타 발라버리네. 화폭 쓸 때 화면 확대되는 거요, 이거예요. 옵션 들어가서 기본 설정에 밑, 아 뭐야 조작 설정에 밑에 보면은 이 네 번째 거 카메라 shift라고 있잖아요. 이거 키시면 돼요. 그러면은 화폭 말고도 뭐 프랭코 그랩 아니면 뭐 셀레나 E 스킬 이런 것도 다 확, 확대돼요. 화면 밖으로 나가는 스킬들은 확대될걸요 웬만하면. 레오모드 궁극기도 확대되고. 벌에 물려봐.
Really cool cowboy.
벌에 물려봐. 얘 궁 쓸 거야. 나한테 궁 쓸 거야. 안 쓰는구나. 그렇지. 다른 애들이었으면 썼을 텐데 또 하필 또 하필 마틸다라서 무서워서 못 쓴 거죠. 뭐야, 안 될 것 같은데? 야, 그 오히려 궁각 주는 거 아니야. 야, 저리가 임마. 확 써버려. 와, 토도도도? 그렇지. 바로 킬 빨아버려. 쉴드 꿀잼. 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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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다 박아버려. 그렇지. 타다다닥이라고 임마들아. 어딜 들어와. 평타로 죽여버려. 아야 코드라는 안돼. 코드라는 안돼. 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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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오 다행이다.
Out.
아 방송 망할 뻔했네.
Love may bargain you in this land.
레일라도 되지 않을까요? 레일라 근데 안, 안 써봤어요. <laughs> 레일라는 안 해봐가지고.
You
근데 레일라도 괜찮지 않을까요? 아 근데 진짜 코드라는 안돼. 오늘은 방송 뭐야 원래 뭐야 끝마치기로 한 시간보다 그 전에 코드라 뜨면 방송 끌 거라서.
confront the intruder.
아 큰일났다 이거. 아, 아 어디로 가야 돼? 아 일단 화폭 맞춰놔. 알았어 미안해. 응 쉴드 꿀잼. 그렇지. 안 죽을 거야. 아, 어딜 쫓아와. 생존킹인데.
I will.
너네 오히려 잡을 거야. 조이들아 어시 대결하고 있네. 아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거 추가 한 번만 더 죽어주면 이거 엠브이피 가져갈 것 같은데? 아니 뭐 어차피 뭐 이기는 게임이라서 이기는 게임에서 엠브이피 무의미하긴 한데. 기다려봐. 수호신의 지팡이 떴어 친구들아. 궁이나 한번 써보게. 궁자랑 해버리기. 바로 쉴드 꿀잼. 뭐 뭐야.
Brave have the courage to confront the intruder.
아 궁 꿍쳤어. 아니 순이 너무 양아치인데? 내 궁 쓰니까 순 궁 쓰니까 끊기는데? 서포터가 킬 많이 먹으면은 모르겠어요. 뭐 서포터도 킬 양보해야 돼요? 완전 양보하는 상황 아니면은 굳이 양보할 필요 있어요? 뭐죠, 뭐 티어 높은 게임에선 모르겠는데 제가 있는 티어에서는 굳이 서포터 할 때 나는 킬 많이 먹으면 좋던데? 별로 신경 안 써가지고. 아! 아 화폭 먹어! 아우 쉴드 꿀잼! 와!
Land.
아 너무 날카롭게 들어온다 진짜.
A really cool cowboy, and we once fought side by side.
아니 이러다 진짜 베이겠어. 아 근데 그거는 뭐 개개인에 따라서 다른 거라서. 아 나는 그냥 양보하려다가 게임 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굳이 양보 안 해요 서포터 할 때. 막 도태 들고 막 억지로 킬 따라고 막 그런 거 아니면은 딜 조절 안 해요 절대.
You didn't make it, did you?
아 궁 쓰지 말라니까. 나 친구들 있다니까. 아, 아까부터 자꾸 잘하는 척하네. 야 근데 이거 계속 게임 길어지면 우리 또 힘들어지는데 이거. 이거 순이 마음 먹고 백도 시작하면은 우리가 밀 수 있는 게 없어지거든요?
Only the brave have.
아 막말로 혼자서 지금 순 막을 캐릭터 어디 있어?
You in this land.
아니 같이 맞지. 그렇지. 순 여군신 같은데. 오 이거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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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? 아, 근데 사실 우리 또 에이스가 에, 클린트랑 추가 에이스라서 솔직히 삼 등 사 등 오 등은 죽여도, 죽어도 의미가 없는 게 에이스만 살아있으면 돼요. 알맹이는 살아있거든요. 지금 우리 껍질만 벗겨진 거야 지금. 여기 이상 못 들어와요. 끝났지 뭐. 미니언도 없는데 어떻게 밀 거야. 쌩쌩하구나. 야, 왜 이러다 얘네 넥서스까지 밀겠어. 아니 기세 봐봐. 어? 혼나 진짜 그러다가. 어? 에이, 아 이러지마. 아 이러지마. 아이 뭐야 이거. <laughs> <laughs> 아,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. 야, 아니 어떻게 이렇게 물밀듯 밀리지? 이게 말이 돼? 아, 엠브이피 못 받았어. 아, 뭐야? 누가 받았어? 아, 클린트가 받았어. 아.